안녕하세요. 연합뉴스입니다. 북한 김일성사위 김광섭 오스트리아 대사 교체 최강인 임명 종합뉴스에 대해서 보도드리겠습니다. 서울연합뉴스 정아란 기자에 따르면 북한이 김일성 주석의 사위인 김광섭 오스트리아 주재 대사를 27년 만에 교체하고 후임의 최강인 전 외무성 북악 아메리카국 부국장 국장 대행을 임명했습니다. 북한 외무성은 14일은 오스트리아 공화국 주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특별전권대사로 최강인이 임명됐다고 밝혔습니다. 최강인은 북한 외무성 내 손꼽히는 미국통으로 북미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 상사인 최선희 부상은 보좌해 주요 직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는 한반도 정세가 급격한 변화하는 기로 보이던 2018년 1월 김영선 당시 노동당 부위원장과 함께 평창 동계 올림픽 개막식 참가자 방한했습니다. 이후 최 부상이 판문점과 싱가포르 등에서 성김올림픽 주재 미국 대사와 만난 때마다 동행하고 2018년 6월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에 실무적인 뒷받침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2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당시에도 김혁천 북한 국무위원회 대미특별대표 등 함께 의제협의에도 나섰습니다. 전 임기는 김광섭은 김일성 주석의 사위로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이복 동생인 김성진의 아내입니다. 그는 체코 대사 등을 거쳐 1993년 4월 오스트리아 대사로 부임했습니다. 김광섭은 지난해 11월 처남인 김병인 체코 주재 대사와 동반 귀국 가능성이 구성원에 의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외무성은 2015년부터 체코 대사를 맡았던 김병인 후임으로 외무성 유럽통인 주원천 대사가 임명된 사실도 이날 공식 확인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백두현통 겉가지로 오랫동안 해외에 떠났던 김광석과 김병인은 동시에 북한으로 불러들이고 최강인과 주원철은 임명한 것을 두고 여러 분석이 나옵니다. 외무성은 또 폴란드 주재 대사 최인이 임명됐다고 밝혔습니다. 최인은 2016년부터 영국 주재 대사를 지낸 인물로 보입니다. 외무성은 이 밖에 남아프리카 공화 주재 대사에 정성인, 이란 주재 대사에 한성우가 임명된 사진도 이날은 공개했습니다. 정아란 기자. 오늘 뉴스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